안녕하십니까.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아들 뭐 물어볼 거 있나?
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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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생겼죠. 주식 투자, 우물안 청개구리, 어중제비 철학. 이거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아, 이거 아빠 어중제비 아니야.
그쵸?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얼치기.
아마도?
어, 조금 2% 부족한 사람.
아, 뭔가 시소를 탄 듯한.
어, 어중제비 아니야. 아빠가 오랜 세월 이거 주식 투자하면서 깨달은 게 있을 거 아니야. 사람이 뭐를 하면 오래 하다 보면 한 가지 일을 뭐 깨닫는 게 있어.
그쵸?
그 어중제비 철학을 오늘 아빠가 지금 영상 한 200개 올렸잖아.
그쵸?
그거를 한 번쯤을 총 정리해서 도중에서 이렇게 이 시청하시는 분들이 이 우물안 청개구리가 뭔 햇소리를 하나 이런 사람들이 있을까 싶어서 지금까지 200개 올린 거를 오늘 한 15분, 20분?
음, 아, 거기에 있는 수많은 이론들을 하나를 이렇게, 음,
그거를 엑기스만 뭐다, 뭐를 이렇게 떠들고 있는지 그걸 한번 요약 정리를 해 설명해 보겠다 이런 얘기야. 아들 알아들었나?
음, 네.
그걸 그림판으로 설명해 줄게.
아, 그림판이랬죠? 네.
아들, 이 아빠가 지금 막 써놨지.
네.
개발, 세발 이렇게 써놨지.
또 개발, 세발.
이거 안 보이면 안 보이는 대로 그냥 아빠 말을 그냥 들으면 돼. 소리만 들으면 돼. 이 아빠 글을 못 써가지고, 그러니까 그랬다면 돼.
아, 네. 대충 보여요.
자, 나는 시장에서 나의 존재감을 무엇으로 증명할 것인가?
음,
이 아빠의 화두야. 시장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뭐로 존재감을 증명할 수 있나?
음. 어떤 능력을 보여줄 수 있나?
그러면은 아빠가 주식 투자 몇 년 했다 그랬어?
자기 자랑인가요?
45년 했다 그랬지?
아, 네, 그건 그렇죠.
그 우물안 청개구리 이게 뭔 이름에는 뭔가 내용이 있을 거 아니야? 뜻이 있겠지.
그쵸, 그쵸.
그 우물 안에라는 소리는 정보를 차단한다는 소리야.
음,
뉴스나 공시나 이런 각종 루머, 떠돌아다니는 뭐 시장의 루머, 소문 이런 거를 나는 우물 안에 들어가가지고 아예 귀도 막고 눈도 감고 내 갈 길만 가겠다는 소리야. 내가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오직 그 내 갈 길 my way만 가겠다는 소리야.
음,
우물 안에 그래 있겠다는 소리야. 정보를 차단하고 내 철학으로 나는 그냥 견제하고 가겠다는 소리야.
거의 개똥 철학.
청개구리는 뭔 뜻이냐? 보통 사람들은 막 그냥 고점 꼭대기 쫓아다니면서 사지. 테마주, 뭐 급등주.
그쵸. 쓸데없이 굴러 떨어지려고.
아빠는 그런 거 쫓아다니지 않겠다 이거야. 시장과 또 남들과 반대로 나는 하겠다 이거야. 그 청개구리 전략이야.
음,
남들과 다른 생각으로 가지고 다른 철학으로 투자하겠다 소리야. 그럼 어중제비가 뭐냐? 이게 나는 뭐든지 부족하다 이거야. 내가 부족하니까 항상 겸손하게, 이것도 아니고 어중제비가 못난이 아니야.
그쵸.
얼치기야.
얼치기. 한마디로 2% 부족하다 이거야. 나는 2% 부족한 사람이야.
2% 부족하면 겸손해야죠.
내가 부족하니까 남한테 배워야 되고 항상 겸손해야 될 거 아니야.
그저는 학습과 겸손.
그러니까 나는 모르는 게 많아. 그러니까 대충 하겠다는 소리야. 나는 배운 것도 많지도 않고 가방끈도 짧고 남들보다 잘난 것도 없잖아.
그쵸.
그러니까 나는 대충 뭐냐, 예, 그냥 시장에 살아남는 데서 초점을 맞추겠다. 이 소리. 어중제비란 말은 어중제비 주식 철학. 아빠 주식 철학은 잡초야. 잡초 건성.
음, 길가에 있는 잡초요?
풀이 잡초가 뭐야? 바람보다 먼저 눕지. 바람이 지나가면은 바람보다 먼저 일어나가지고 살아남는 게 잡초야. 아무리 밟아봐라. 우물안 청개구리 아무리 밟아도 살아남는다 소리야. 생존. 아빠는 그래 옷도 항상 얼룩무늬 옷을 입는 거 아니야.
아, 이해했어요.
그래서 생존이야. 이게 정글에서 살아남으려면 이런 얼룩무늬 옷이 필요하다. 그런 주식 철학을
겸손하게 바닥에 밟혀도 다시 일어날 그런 우물안 청개구리가 되겠다.
그럼
뭐 이런 뜻인가요?
그런 잡초 건성을 가지고 이런 아빠 우물안 청개구리라는 이런 철학을 가지고 있다 소리야.
음,
그 다음에 이 꽃을 그려놨지.
어, 그러네요.
이게 1, 2, 3, 4, 5이잖아. 요게 요거 1, 2, 3, 4, 5. 그리고 핵심적인 정리니까 안정성.
아,
아빠는 안정성을 항상 생각하며 투자하겠다. 그 다음 수익성. 수익성이 좋아야 된다 소리야.
그쵸.
꾸준히 수익을, 그렇지.
돈을 벌어야죠.
돈을 벌고 수익을 낸다 소리야. 그 다음에 성장성. 성장이 있어야 된다 소리야.
멈춰 있는 거면 안 되죠.
그 다음에 환금성. 이게 주식이 환금성이 좋잖아. 부동산하고 틀려가지고 언제든 팔면 3일 후면은 돈이 들어온다 소리야.
그쵸. 다시 복귀 가능하죠.
그렇지. 보장성이라는 거는 뭐냐. 보장성이 뭐겠어? 원금을 지키겠다 소리야. 그래, 원금을 까먹지 마라 소리야.
음, 그렇군요.
이 얘기야. 안정성, 수익성, 성장성, 환금성, 보장성. 꽃잎마다 그 의미를 두고 있다. 보통 꽃잎은 5장이야.
아,
제비꽃도 요 꽃잎이 5장.
그쵸. 대부분, 그쵸.
벚꽃도 5장. 또 요 제비꽃, 그 다음에 벚꽃, 뭐 다른 꽃들도 이런 꽃이 저희도 꽃잎이 5장이야.
음,
이게 대부분 뭐 철쭉꽃 이런 거, 진달래 이런 것도 다 5장이야.
그쵸.
이게 꽃이 가장 균형적인 그런 상태야. 1, 2, 3, 4, 5, 5장. 안전성, 수익성, 성장성, 환금성, 보장성을 항상 생각하면서 또 자본가로 살아 있음에 내가 자본가로 시장에 살아있는 거, 이거는 시장을 존중하고 또 늘 겸손한 자세로 시장에 감사하라 이거야. 얼마를 벌든지 간에 시장에 감사하라 이거야. 시장 덕에 내가 벌잖아. 또 시장을 존중하고 또 자본가로 내가 일을 하지 않고 주식이 돈이 일을 하게 하니까 얼마나 내가 자본가로 이 세상에 자본주의의 가장 큰 수혜를 입고 있다.
그쵸.
그러니까 고맙게 생각하고 시장에 감사하라 그런 얘기야.
감사하죠. 음,
그러면 다섯 가지 핵심적인 내용은 아빠 철학은 이 다섯 가지야. 근데 여기 다섯 가지가 이 시장에서 얘기하는 사람 별로 없어. 그래서 아빠가 이거를 특별히 아빠 오늘 그 철학을 요점 정리해 준다 소리야.
음,
첫째는 주식 공부 절대로 하지 말라는 거야.
음,
주식에는 이게 공부해가지고 접근해가지고 버는 사람 못 봤어. 경험을 쌓으라고. 그 경험을. 야, 차트도 볼 필요 없고 이런 주식 관련 책 이거 다 돈 낭비고 이거 쓰레기나 마찬가지야. 이거 볼 필요 없어. 그럼 매매 기법 백날 터득하고 자기가 터득하고 남의 그 기법 배워와도 그 시장에 들어가면 까먹어.
그쵸.
그러니까 주식을 공부를 해도 까먹고 공부를 안 해도 까먹어. 그러니까 뭐하러 해. 시간 낭비지. 공부하지 말라는 소리야. 그 시간에 다른 공부해. 다른 공부.
음,
철학서적을 읽든지 책을 주로 마인드 컨트롤에 필요한 책을 읽으라 소리야. 그 시간에 다른 공부해.
음.
차라리 영어, 회화라도 그거 익히든지 다른 공부, 어떤 그런 거든 학교 성적 관련된 공부라든지 토익 공부를 하든지.
보람 있는 걸 해야죠.
그렇지. 가치 있고 보람되는 시간을 써라 소리야. 주식 공부는 하지 말라 소리야. 그 다음 두 번째는 주식 투자하기 전에 시장의 언어를 일으키라 소리야.
음,
주식은 이게 시장은 언어가 있다 그랬지. 다 그 언어를 익혀야 돼. 언어를 모르면 못 벌어. 그 언어가 뭐야? 작은 금액으로 자꾸 투자하면서 경험을 쌓아라서 경험을.
음,
경험치가 중요해. 주식시장은.
그쵸.
눈치, 경험치, 어떤 감각, 감을 익혀라 소리야. 시장의 언어. 내가 큰손 세력의 그 어떤 물방울, 그런 숨구멍이 있다 그랬잖아. 그 숨구멍의 움직임을 보고 아, 큰 손이 붙었다. 이런 거를 터득하는 게 시장의 언어야. 그리고 이거 중요한 거야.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 자, 영끌. 영까지 끌어가지고 뭘 한다는 거. 이거 위험한 투자 발상이야. 절대로 하면 안 돼.
안 되죠.
공부는 영끌 괜찮아. 근데 주식 투자는 안 돼. 큰일 나. 빚내서 투자하지 말고. 묻지마. 잘 모르는 정보, 특히 코스닥. 그런데 남들 산다고 따라 사지 말고. 몰빵 한 종목에 그냥 냅다 돈 질려 넣어가지고 몇 천만 원 많이 들고 가지고 사는 거, 이거 하지 말고.
그쵸.
신용미수 이거 외상 사는 거 이거 하지 말아야 돼. 내 돈 아니면 하지 말아야 돼. 까먹어도 내 돈만 까먹어. 그 다음 급등주, 테마주, 이상한 뭐 여러 그 루머에 관련된 종목, 또 신규 상장 주식 이런 거 쫓아다니면서 사지 말라 소리야. 이거만 잘 지켜도 하지 마는 거 이거. 요거만 잘 지켜도 중수급은 된다.
음,
하수는 면한다 소리야.
그 다음에 세 번째, 10-10-10 법칙. 아빠가 항상 얘기했지. 내 자산의 10%만 들고 들어오고 1,000만 원이면 100만 원만 투자해가지고 까먹든지 벌든지 하라고. 그 다음에 10종목 골라가지고 갈 종목 압축을 하든지 아무튼 처음에는 10종목에서 20종목을 사서 이렇게 하라 이거지.
그렇죠.
그 다음에 또 10은 10년 정도 가져간다 생각을 해야 돼. 1년 안에 팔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한 10년 정도 가져간다. 그런 장기적으로 정석 투자해야 돼. 이게 그냥 남의 얘기 듣고 팔랑귀배로 그냥 오늘 샀다 내일 팔지 말고 정석 투자해야 된다 이거. 그래야 자본이 일을 할 수 있게 돼. 주식에는 사력이 필요하고 또 삼력이 필요하다 그랬지. 그 전에 아빠가 한번 설명했지. 고시 공부하는 데는 삼력이 뭐야? 인내력, 지력, 그 다음에 재력, 돈이 있어야 되고, 지력, 머리, IQ가 돌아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인내력, 그 공부하려면 끈기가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 근데 주식시장에는 여기에 하나 더 있어야 돼. 풍력 조력이 있어야 돼. 지력은 이제 그거 한자가 다르겠어. 그 사법고시는 RG자를 쓰고 요건 밑에다가 요 밑에 날일자 요걸 하나 더 붙여. 주식시장의 사력은 풍력, 바람이 도와줘야 돼. 내가 잘났다고 보는 게 아니야. 대세 상승 이런 거라든지 바람이 도와준대. 그 다음에 조력. 조력이 뭐냐? 물때야, 물때. 물때에 맞춰 사야 돼. 계속 샀다 팔았다 하지 말고 1년에 한 번을 사고 팔더라도 물때에 맞춰 사라 이거야.
항해사들이 좋아할 것 같은 내용이네요.
그렇지. 지력이 뭐냐? 이게 경험치야. 짬밥. 경험치. 그러니까 눈치. 시장의 감. 감각에 의존, 감을 키우라 소리야. 이게 지력을 키우고, 인내력, 끈기가 있고. 이게 성공하는 필요 충분 조건이야. 주식의 사력은 이거다. 남이 좋아줘야 내가 벌어.
그렇죠.
남이 안 도와주면 못 번다 이거야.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오직 바닥에 살아. 이거 제일 중요한 얘기야. 이거 잘 지켜야 돼. 요거 지키면 고수야. 아까 요거까지 지키면 요건 기본이야. 요거는 물을 더 할 필요도 없는 기본적인 거야. 그래서 요까지 잘 지키면 이거는 중수. 요거 바닥에 살 줄 알면 고수야. 바닥에 살 때까지 때를 기다려야 돼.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또 이미지 트레이닝 하면서. 주식 투자는 이거야. 별거 없어. 좋은 종목 그냥 사기만 하면 되는데 바닥에 왔을 때 사야 돼. 근데 이거 이 바닥에 사라는 말이 안 하더라고. 이거 아빠가 그래서 이 주식 유튜브 하는 거야. 주식 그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몇천 개 될걸. 그런데 눌림목에 살아, 뭐야, 정배열에 살아, 역배열에 살아, 뭐 어디 살아, 그런 소리를 많이 듣. 바닥에 소리 살아 소리 하는 사람 아빠 못 봤어.
바닥에서 사야 돼. 바닥에 소리 사는 게 이거 사면 고수야. 못, 이게 바닥에 안 오면 어떻게 하느냐? 그냥 기다려. 못 벌어도 좋으니까 그냥 기다려. 바닥이 아니면 사지 말라고. 남들 산다고 막 꼭대기 이런 데 사지 말고, 또 덜컥스로 그냥 자, 아무 생각 없이 철학도 없이 그냥 덜컥덜컥 이렇게 사는 거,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아무리 그 종목이 갈 것 같아도 바닥이 아니면 사지 말라고. 바닥에서만 사야 돼. 왜 주식은 간단한 거 아니야? 이론이. 뭐야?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지. 요 바닥에 있을 때 사란 말이야, 바닥에. 그래야 요 너 꼭대기 가면 팔아야 돼. 근데 왜 꼭 무릎에서 사가지고 그냥 속담도 잘못됐다 그랬지. 무릎에 사가지고 왜 어깨에 팔 생각을 하냐고. 그러니까 못 벌어 까먹어. 오직 어디서 사라 그랬어? 바닥. 바닥에서만 사라고. 바닥이 아닐 때는 손 빼고 기다려. 그 좋은 종목 2200개 정도 되는 종목에서 항상 바닥에 기는 종목이 있어. 개걸음하고 이렇게 기는 종목이 있다니까. 오르지도 못하고 내리지도 못하고 맨날 제자리 걸음. 그런 종목을 사라고. 그런 종목 까먹지 않아. 그런 거는.
음,
요 바닥에서 살 좀 하면 이거 고수야. 아빠 이 주식 유튜브 강의 들을 필요 없어. 그냥 졸업해.
음,
하산하고 그냥 속세에 나가서 좋은 일 해. 바닥에 사면 끝이야. 그 다음에 물때에 맞춰 1년에 딱 한 번만 사고 팔고 쉬라고. 이게 아빠가 얘기하는 삼박자 이론이야.
음,
이거 얘기하는 사람은 없어. 삼박자 이론. 맨날 사고 팔고 이거 쉬지 않고 하니까 못 버는 거야. 살 때 있으면 또 팔 때도 있고. 그런 다음에 쉬어야 돼. 한동안 좀 여행도 다니고 좀 쉬어. 휴식을 취하라고.
음.
뭔 주식에 그냥 뭐 그냥 그거 됐다고 밤낮 사고 팔고 쉬는 것도 없이 그렇게 하면 제명에 못 살아. 얼마나 이 주식에 스트레스가 많은 건데. 그럼 물때 밀물에 딱 들어오면 사가지고 썰물 때 딱 팔고 그냥 쉬란 말이야. 이 물때 얘기는 주식이 아빠 유튜브 올리는 게 많이 있어. 밀물 때 사고 썰물 때 팔아라. 밀물 때 물때에 맞춰가지고 바닷가에서 물 들어오잖아. 밀물 때 딱 사고 썰물 때 팔아. 1년에 딱 한 번만 매매하라고. 맨날 시세판 보고 그냥 그 아까운 시간 다 허비하지 말고. 인생이 그렇게 길질 않아. 아들아 잘 들어라.
아, 네.
시세판 보고 맨날 사고 팔기 인생이 너무 짧어.
음,
인생이 가치 있는 일을 해야지. 그 시세판에 그 중독돼가지고 맨날 돈을 벌려고 주식 그거 하면 안 돼. 내가 그냥 쉬어도 돈이 벌 수 있게 해야지. 아, 내가 돈을 위해서 일을 하면은 그거는 내가 자본가가 아니야. 그 노예지. 그렇지 않아?
그렇죠.
돈을 위해서 일한다. 아빠 하나 써야 되겠구만. 참. 노예가 따로 없어. 현대판 노예는 돈을 위해서 일하면은 노예야.
시세판 보고 밤낮으로 사고 팔고 연습하고 맨날 시세판 그 들여다보고 있는 사람들은 다 노예야, 노예야. 돈을 위해서 일하지. 응. 시세판에서 자유로워야 돼.
음,
어. 돈 버는 것보다 자유를 얻으면 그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야. 자본가라는 소리야. 그 다음에 핵심적인 내용이야. 이 다섯 가지를 한마디로 압축 요약하면 뭐야? 생존이야. 생존.
단 두 마디, 한 마디.
딱 한마디 키워드는 핵심은 생존이야. 아빠가 늘 강조하는 게 뭐야? 살아남아라 그랬지. 아빠가 45년 투자해도 남들 다 사라져 버렸어. 아빠 혼자 살아남았잖아.
그쵸.
아, 이거야. 딴 거 없어. 이 다섯 가지 얘기하는 게 뭐야? 생존이야. 살아남는 데만 우선 초점을 맞춰. 시장은 앞으로 계속 열려. 돈 벌 기회 많이 와. 무리하게 벌려고 하지 않아도 1년에 한 번만 물때 와서 사도 5년치 먹을 거 나온다 그랬지.
그쵸.
그게 삼박자 이론이야. 사고, 팔고, 쉬고, 여행도 가고, 인생을 즐기라고. 왜 주식에 그렇게 환장했어? 밤낮으로 주식시장만 그냥 용을 쓰고 벌라고 그래. 아빠 그랬지. 벌려고 하면 까먹어. 세상은 반대야.
음,
이거를 잘 생각하면서 철학이야. 세력이 어디에 붙는지 그 바닥을 잘 들여다보고 있다가 세력이 숨구멍이 만든다. 그럼 나도 그 세력하고 같이 붙어서 버는 거야. 그렇지 않을 때는 쉬고.
음,
주식에 별거 없어. 남들 하는 방법을 하지 말란 말이야. 아빠가 여기 써놓은 거 봐. 주식 공부하지 마라. 이거 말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 아빠 그런 유튜브 봤어? 주식 이런 유튜브 봤냐고 아들은.
못 봤어요.
주식 공부하는 사람 하지 마라. 이런 사람 없지? 아빠 우물안 청개구리 많은 말이야 이 말.
음,
또 시장이 어려워. 이거 주식시장 이거 유튜브고 어디 책이고 이거 써놓은 데 없어. 아빠가 생각해낸 거야. 45년 동안 이 막 짓밟히고 까먹고 깡통 차면서 깨달은 거야 이게. 그리고 이게 주식 사력 내가 잘났다고 보는 게 아니야. 사력 남들이 도와줘야 되고 물때가 도와줘야 되는 거야. 내가 잘났다고 보는 게 아니야. 텐텐대 법칙. 그리고 오직 바닥에서 살라는 말이 이거 우물안 청개구리만 하는 얘기야.
음,
다른데 어디 이 바닥에 살라는 말 없어. 맨날 눌림목에 살아, 뭐 역배일에 살아, 정배일에 살아 그러지. 그리고 물때에 맞춰 1년에 딱 한 번만 사고 팔아 쉬라. 삼박자 이론. 이거 아빠가 이거 얘기하는 거야. 다른 데는 이 얘기하는 사람 없어.
음,
여기 봐봐. 전부 하나같이 없는 얘기야. 주식 공부 하지 마라. 처음 듣지?
그러네요.
아들도 처음 듣지? 유튜브 어디 얘기하는 데 있어?
찾아봐, 없어. 주식 시장의 언어를 익혀라. 이것도 다른 데 어디 얘기하는 데 없어. 그리고 텐텐텐 법칙. 이거 얘기하는 데 없어. 주식 사력으로 본다. 없어. 어디 바닥에 살아. 이 얘기도 하는 데 없어. 다른 데. 아빠만 여기 아빠 채널에만 있는 얘기야. 그 물때에 맞춰 1년 딱 한 번 사고 팔고 쉬라. 삼박자면. 이것도 어디 얘기하는 데 없어. 생존 이야기하는데 채널 별로 없어.
음, 네.
아들 알아들었나? 오늘 아빠가 영상 200개 올린 거의 그 핵심 엑기스 요거를 오늘 요약 정리해서 한번 설명해 줘봤어. 뭔 말인지 알아들었나?
음, 네, 어렵지만 이해했어요.
그래. 이상 아들과 같이 우물안 45년 우물안 청개구리 어중제비 주식 철학 어떻게 하면 생존해서 살아남을 수 있는가 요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개걸개걸.